두부야! 두부야! 쉿, 조용히 해야지. 많이 기다렸지? 자, 엄마가 소시지는 하루에 하나밖에 안 주는데 내가 너 배고플까봐 안 먹고 가져왔어. 맛있어? 다음엔 내가 엄마가 어디 숨겼는지 보고 많이 가져다 줄게.
어? 미니 너 떡볶이랑 김치는 하나도 안 먹었네? 너 진짜 매워서 못 먹는 거 아니야? 에이, 거짓말. 매워서 못 먹는 거면서. 너 남자 맞냐? 무슨 남자가 그 정도로 매운 것도 못 먹냐? 그럼 먹어봐, 먹어봐. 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매운 거 잘 먹어야 용감한 남자랬거든.
그러니까 이걸 12시에 보냈고 지금 6시가 넘었는데도 읽씹인 거지? 아니, 끝이네. 대화 끝이라고. 이야기를 더 이어가고 싶었으면 처음부터 잘 일어나셨어요? 질문을 하거나 어제 즐거웠어요. 오늘 저녁에 뭐 하세요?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겠지. 게다가 이모티콘 하나 없잖아. 아니, 이 앞에 소개팅 저 문자들 보면 이모티콘 많잖아. 원래 이모티콘 잘 쓰시네. 근데 여긴 없다고. 문자도 느낌표도 이모티콘도 없잖아. 게다가 여기 맞점 하세요. 이 마침표는 여기서 대화를 끝내고 싶다는 거야. 근데 삼촌이 눈치가 없어서 다시 보낸 거지. 괜찮아. 처음에 다 그런 거야. 아, 왜? 알려줘도 뭐라 그래.
가위바위보? 응? 저요? 싫어요. 싫다고요. 제가 왜 따라가요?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. 아, 찜 같은 소리 하네. 형이 보미를 왜 찜해요? 보미는 지금 제 여자친구인데. 어? 싫어요! 안 돼요! 하지 마세요! 싫어요! 안 돼요! 하지 마세요! 저를 막 만졌잖아요!
근데 여기서 선생님까지 오시면 좀 곤란해지지 않나? 나 뼈가 약해서 살살 맞아도 부러질 자신 있는데 피부 연해서 피멍도 잘 들고 코 혈관 약해서 코피도 꽤 잘 나는 편이고 상해 진단서 그러면 꽤 짭짤하게 나올걸? 어디 한번 까보시런가? 얘들아, 영상 찍었어? 내가 예전에 PC방이나 오락실 가면 이런 일 자주 있었거든. 이 집도 꽤 오랜만이네. 얼굴 나왔어? 아, 만약을 대비해 찌러오는 건데 뭐 이번엔 별일 없었으니까 그냥 가지. 앞으로 우리 학년 친구지 말고 교무실 가서 말하기 전에.
아, 500만 원 어디서 구하지? 아, 진짜. 아. 응? 개를 찾습니다. 우리 진삼이를 찾아주세요. 사례금 500만 원? 아니, 어떻게 개 한 마리에 500만 원씩이나 하지? 오, 가격도 딱 500만 원이야. 부동산에서 보면 평당 500만 원 주고 살 수 있겠다. 아싸! 근데 개를 어떻게 구하지? 그래, 500인데 해볼 건 다 해봐야지. 일단 개주인한테 500만 원 줄 거냐고 확실히 물어보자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청와대 근무견 진삼이에 대해 여쭤볼 게 있어서요. 아, 근데 진삼이 찾으면 진짜 500만 원 주시는 거죠? 혹시 세금 떼고 그런 거 아니죠? 네? 진삼이 찾았다고요? 집마당에 있었다고요? 아니, 집마당이 얼마나 크길래 개를 잃어버려요. 처음부터 잘 찾아보시고 광고를 내던가 했어야죠. 왜요? 저 초등 맞는데요? 초등학생은 따지지도 못하나요? 아저씨, 우리가 지금 얼마나 실망한 줄 아세요? 아씨, 몰라. 아, 망했다.